안녕하십니까? 한국장애인단체총연합회 2025년 4월 셋째, 넷째 주 주간 핫이슈를 전해드립니다. 금융위원회가 장애인의 날을 기념해 15일 은행회관 14층 중회의실에서 장애인 금융접근성 제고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장애인 단체 및 유관기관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간담회에서는 최근 개선된 시각장애인용 음성 OTP를 시연하였으며 직접 음성 OTP를 시연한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 김훈연구원은 주요 불편사항이 해소돼 실물 음성 OTP를 활용하는 장애인, 특히 고령장애인의 금융거래가 보다 편리해질 것으로 기대된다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이후 장애인 단체, 복지교육 현장 전문가 및 관계기관과 함께 장애인 금융접근성 제고 전략과 방안을 논의하고 정책 방향과 추가 과제에 관한 의견을 청취하는 시간이 진행되었습니다. 논의된 주요 내용은 장애인의 금융거래 불편 해소, 장애인 전용 상품 및 서비스 활성화, 장애인 금융피해 방지를 위한 세부 과제 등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앞으로 병원 무균실의 감염관리, 식당 조리장의 위생관리 등의 목적이 아니라면 장애인 보조견의 출입을 거부할 수 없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이 같은 내용의 장애인복지법 시행령 시행규칙 일부 개정령이 4월 23일부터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개정은 지난해 10월 22일 개정된 장애인복지법에 따른 후속 조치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장애인 보조견 동반 출입, 인식 개선 홍보 사업을 실시하도록 하며 필요한 사항을 대통령령으로 정하고 장애인 보조견의 출입을 거부할 수 있는 정당한 사유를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도록 했습니다. 이번 시행령 개정 내용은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가 장애인 보조견 인식개선 홍보 사업을 할 때 장애인 보조견의 필요성에 관한 사항, 장애인복지법 제40조 제3항에 따른 장애인 보조견 동반 출입 거부 금지에 관한 사항, 그 밖에 장애인 보조견 동반 출입에 대한 인식 개선을 위해 필요한 사항의 내용을 포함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홍보는 홍보 영상 및 홍보 간행물의 제작 배포, 장애인 보조견 인식 개선 교육, 그 밖에 장애인 보조견 동반 출입에 대한 인식을 개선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으로 실시할 수 있으며 홍보 사업은 장애인복지법 제25조 제1항에 따른 장애인에 대한 인식 개선 홍보 사업과 연계해 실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시행규칙 내용은 장애인 보조견의 동반 출입을 거부할 수 있는 정당한 사유를 의료기관의 무균실, 수술실 등의 감염관리를 위해 필요한 경우, 식품 접객업 영업소의 조리장, 보관시설, 창고 등의 위생관리를 위해 필요한 경우 2개로 한정했습니다. 장애인복지법 제40조 제3항에서는 정당한 사유 없이 대중교통이나 공공장소, 숙박시설, 식당 등 장애인 보조견을 동반한 장애인, 장애인 보조견 훈련자 및 훈련 관련 자원봉사자의 출입을 거부할 수 없도록 하고 거부 시에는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중교통, 상점 등 장애인 보조견의 동반 출입을 거부하는 사례가 일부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건복지부 손호준 장애인 정책국장은 장애인 보조견의 동반 출입 관련 법령 개정으로 장애인의 이동권을 보장하고 장애인 보조견 동반 출입 관련 사회적 갈등이 완화되길 기대하며 식당, 대중교통, 공공장소 등에서 동반 출입 거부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식약처, 국토부 등 관계부처와 지자체에 협조를 요청하고 인식 개선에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2025년 4월 셋째, 넷째 주 주간 핫이슈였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목소리 출연의 아나운서 최국화였습니다.